그 여러분, 예레미야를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데요. 이제 계속 그 심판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심판에 대한 메시지인데, 특별히 이 장에서 이십 장, 이십 장까지 내용은 그 심판에 대한 이제 아홉 가지 일반적인 심판을 왜 하나님이 심판을 하는가에 대한 것이 반복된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십일 장은 그 중에서도 네 번째 예레미야의 설교 중에 초반부에 해당되는 내용인데요. 하나님이 징벌하시는데 계속 우리가 살펴봤죠. 왜 징벌하시죠? 이들을 심판할 만한 이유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것은 저들의 패역함, 저들의 범죄 주 원인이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거기에다가 거기만 범죄했다, 그리고 저들이 거역했다, 그걸 패역했다 이렇게 표현을 썼잖아요. 거기에 그친 게 아니고 오늘 자 우리가 방금 본 말씀에 뭐라고 돼 있죠? 일 절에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임한 말씀이라 이르시되 너희는 이 언약의 말을 듣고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말하라. 그래서 범죄 때문, 패역 때문만이 아니라 중요한 원인이 또 하나 등장합니다. 언약을 잊었다. 언약을 저버렸다. 그 말입니다. 사실 성경이 이제 언약인데요. 먼저 내용을 보고 이 부분을 다루려고 합니다. 어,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내용이 주로 그런 내용을 다룹니다. 언약을 깨뜨린 유다 백성에 대해서 하나님이 징벌한다, 심판한다. 그런데 일 절에서 오 절을 보면 언약에 있어서의 저주가 사 절을 다시 한번 봅시다. 사 절입니다. 이 언약은 내가 너희 조상들을 새풀무 애굽 땅에 이끌어내던 날에 그들에게 명령한 것이라. 곧 내가 이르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를 순종하고 나의 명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라. 그래서 언약, 출애굽의 언약을 지금 가져온 겁니다. 언약 가운데서도 출애굽하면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저들 하신 말씀이 있죠. 너희는 내 백성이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다.
그리고 이어지는 말이 언약에 있어서 그런 백성들이 순종하지 않을 때 청종화 육 절 팔 절 내용이 그 부분입니다. 지키라 하셨는데 그걸 지키지 않을 때 팔 절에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도 아니하고 각각 그 악한 마음의 언약 완악한 대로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들에게 행하라 명령하였어도 사였어도 그들이 행하지 아니한 이 언약의 모든 규정대로 그들에게 이루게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듣지 않은 것에 대한, 청종치 않은 것에 대한 심판, 그런 것이죠. 그 다음에 구 절에서 십칠 절의 내용은 우상숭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상숭배에 대한 심판, 요 이야기를 다루게 되고요. 그 다음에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의 이제 뒷부분의 내용은 아나돗 사람들의 그 예레미야의 암살에 대한 음모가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어, 가장 잘 아는 예레미야의 고향 사람, 예레미야에 가까운 사람들이 예레미야를 죽여버리려고 합니다. 아예 죽여버리자. 그래서 가둬버리자. 핍박을 하는 거죠. 십팔 절에서 이십 절은 그 암살해버리겠다. 이제 그런 내용들인데 특별히 여기에 대해서는 이십 절 한번 볼까요? 제가 이십 절 한번 보시면 공의로 판단하시며 사람을 마-, 마음을 감찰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여 나의 원통함을 주께 아뢰었사오니 그들에게 대한 주의 보복을 내가 보리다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아나돗 사람들에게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그들이 내 생명을 빼앗으려고 찾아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 이름으로 예언하지 말라. 두렵건대 우리 손에 죽을까 하노라 하도다. 그러니까 예레미야의 말을 안 듣는 정도에서 아니라 아예 막아버려, 입을 막아버리려 아니고 죽여버릴 생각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런 말하면 너를 죽여버리겠다. 이런 뜻이죠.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응답은 저들이 그렇게 말을 하면, 이제 이십삼 절을 볼까요? 마지막 절입니다. 남는 자가 없으리라. 내가 아나돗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리니 곧 그들을 벌할 해니라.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는 겁니다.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저들을 심판하겠다. 이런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자, 언약으로 돌아갑시다. 우리가 언약 백성입니다. 성경은 약속의 책이죠. 그래서 구약 성경, 신약 성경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과 사람에게 내리신 언약이에요. 약속의 책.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약속된 오래된 책이 구약 그렇게 나오고, 예수님이 오셔서 새 언약, 그래서 신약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최초의 언약이 무슨 언약이죠?
아담과 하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창조 언약입니다. 하나님께서 저들을 창조하셔서 이 땅을 맡긴 이임하는 언약. 그래서 선악과를 먹지 말고 이런 표현들이 다 등장을 하죠. 그 다음에 우리가 여러분 아브라함이 등장하기 전에 또 언약이 있습니다. 누구죠? 유명한 노아의 언약입니다. 노아를, 노아의 약속이 있었죠. 창세기 구 장에 보면 이제 그때는 무지개로, 홍수로 범죄하는 온 땅을 쓸으셨지만 다시 노아를 통해서 다시는 내가 인류를 이렇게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 멸망시키지 않겠다. 그 인류의 보존을 약속하신 약속이었죠. 그러면서 징표로 무지개를 보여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구체적으로 아브라함을 들어서 우리가 아는 아브라함 언약이 등장을 합니다. 아브라함에게는 큰 민족을 이루겠다. 땅을 선물로 주겠다. 너는 복의 근원이 되겠다. 복을 약속하세요. 세 가지 약속이죠. 네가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것이다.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 그리고 너의 백성에게 너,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그래서 후손을 통한 구원을 약속하시면서 아브라함에게는 중요한 언약이 하나 등장하죠. 할례입니다. 할례. 할례 언약이 등장을 하게 되죠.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 다음에 이어지는 오늘 이제 예레미야서에 등장하는 모세와의 맺은 시내산 언약입니다. 시내산 언약을 또 출애굽기 십 장에 보시면 율법을 주십니다. 율법을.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고 너희는 사회생활 가운데 이런 삶의 규범을 가지고 살아가되 순종하면 축복이지만 불순종하면 반드시 저주가 있다. 심판이 있다. 이런 내용. 율법을 통한 약속을 주셨죠. 그 이제 시내산 모세 언약. 그리고 사무엘하 칠 장 팔 절에서 십육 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또 다윗 언약이 등장합니다. 다윗 언약을 통해서 다윗의 후손을 통해서 영원한 왕국을 세우겠다. 망하지 않는 양, 영원한 양수. 그래서 다윗은 다윗의 왕이, 왕위가 이어지죠. 유다가 망해도 끝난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으로 등장해서 영원한 왕국을 하나님이 다윗을 통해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해 되는 그런 약속을 주시게 되죠. 그리고 마지막 언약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새 언약이 이제 완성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새 언약을 주시겠다. 그 새 언약의 주인공 예수님이 오셔서 마무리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언약, 언약의 백성이 된다는 게 가장 큰 축복이라는 것이죠. 아브라함의 언약 안에 들어오는 겁니다. 모세의 언약 안에 들어오는 겁니다. 그런데 앞에 등장하는 수많은 언약들이 또 여러 약, 개인에게 한 약속도 있잖아요. 그 언약들이 다 성취돼 가는데 최종적으로 불완전한 언약이 아니라 그 완전한 언약이 이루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등장입니다. 그래서 성경의 약속의 특징이 있다면 하나님의 주권적인 언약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언약. 원래 언약은 우리 음, 아파트를 사시더라도 혼자 하는 게 아니죠. 상대방이, 상대방이 있습니다. 주인과 살려는 사람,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이 약속을 하는 겁니다. 이만한 가격에 중도금 언제 주고 마지막 잔금 언제 치르고 언제까지 집을 비워주겠습니다. 우리 언제 이사 오겠습니다. 그리고 계약을 맺죠. 상대방이 있는 거예요. 서로 그래 합의를 봐야 약속이, 계약이 완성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언약의 특징은 하나님의 주권적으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주권적인 언약입니다. 이게 그, 그것을 제대로 이해하시려면 창세기에 등장하는 그 아브라함과 맺으시는 그 횃불 언약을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횃불 언약이 등장합니다. 재물을 다